세나뉴스. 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속보입니다. 현재 불편한 창고로 인해 많은 유저들이 열심히 작업한 5에서 6성 장비를 실수로 환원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는 아이템 창의 왼쪽 상단을 눌러서 잠금 표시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만든 육성 장비 옵션이 망하면은 마음이 아프지만 이걸 또 환원하게 된다면 마음이 찢어집니다. 생생치. 하루빨리 옵션 변경 옵션이 나왔으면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옵션 변경은 등급만 바꾸는 옵션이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옵션이 아닙니다. 현재 이벤트 진행 중인 여름 축제 이벤트 8월 31일 수요일 점검 전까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금일 11시에 점검하기 때문에 11시 전에 완료하지 못하고 점검 후에 해야지 하면은 이 증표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영상을 보시면은 하셔서 나머지 포인트는 다 받아 놓으셔야 합니다. 물론 다음 주 리셋으로 조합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어느 정도 남겨놓고 그 다음 주에 알짜배기들을 골라서 한 번 더 바꾸는 기간은 존재합니다. 포인트 적립은 오늘 점검 11시 전까지니까 혹시나 출근길에 지하철 타다가 밥 먹다가 이 영상을 보신다면 여름 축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개발자 노트 2의 소식인데요. 미처 강조하지 못한 정보입니다. 전설 룬 모험에서 이제 4성 장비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확률은 낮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여기에 이어서 장비의 승급과 각성 재료를 획득하고 제작할 수 있는 경로를 더욱 늘린다고 합니다. 새로운 컨텐츠의 암시와 합성 방식의 도입과 각성된 장비를 분리하는 시스템도 개선, 병행한다고 합니다. 현재 망한 육성 장비는 합성 또는 전리품장, 분해 등을 통해서 충분히 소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세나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